4시 반에 일어났다고? 와, 너무 빡센 거 아니야? 나의 삶에 있어서 뭔가를 변화시키기에 굉장히 좋은 시간이다 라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이런 습관에 관련된 책들이나 동기부여 이런 책들을 보면은 약간 뻔한 내용들이 많아요. 근데 그 속에 뻔하지 않은 내용이 있어서 오늘 여러분들께 읽어드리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1분 책 읽기 이난희입니다. 네, 오늘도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이 1분 속에서 영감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책은 나의 하루는 4시 30분에 시작된다 라는 책이에요. 이 책 요즘에 베스트셀러인데 혹시 들어본 적 있으신 분 계신가요? 저도 새벽에 일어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게 이제 예전에는 사실 밤 문화를 굉장히 <laughs> 좋아했었고 술 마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고 했었기 때문에 새벽에 일어난다는 건 꿈도 꾸지 못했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이런 이제 동기부여 책 그리고 동기부여 관련된 유튜버들을 만나면서 아, 새벽 시간에 대한 굉장히 이게 효과적이다. 나의 삶에 있어서 뭔가를 변화시키기에 굉장히 좋은 시간이다 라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저는 이 분을 만나기 전에 유첼유라님, 제가 한때 이제 수술을 받고 부인과 수술을 받고 집에 정말 누워만 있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만나게 된 유튜버 유첼유라님께서 매일매일 새벽에 방송하시는 걸 보고서 뭔가 굉장히 이제 영감을 받았어요, 그때. 그리고 북튜버들을 만나게 되면서 그 속에서 또 성장읽기님이라든지 그분도 매일매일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셔서 영상을 남기고 계세요. 그런 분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제가 올해 남겼던 책 중에 이 새벽에 일어나는 걸 동기부여하는 책이 있어요. 미라클 모닝이라는 책도 있고, 그런 많은 분들을 보면서 저도 새벽 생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4시 30분은 아니고요. 5시에 일어납니다. 5시에 일어나서 뭘 하냐면 제가 그 영상을 한번 남긴 적도 있어요. 전에 저의 모닝 루틴이라고 해서 남겨놓은 게 있는데 일어나서 일단은 스트레칭을 합니다. 밤 사이에 굳어진 몸을 이렇게 깨우고, 그리고 이제 명상, 짧은 시간을 이용해서 명상을 하고, 그리고 책을 읽습니다. 이 새벽에 읽는 책은 정말 집중이 잘 되고, 밤이나 제가 이제 지하철로 출퇴근을 하면서도 책을 보긴 하는데 그때보다 훨씬 더 많은 영감을 불러일으키더라고요. 그리고 그 읽은 책에 대한 기록을 하는 시간이기도 하고, 그리고 당연히 아침을 <laughs> 챙겨 먹어야겠죠. 저는 누굴 챙겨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제가 직접 만든 아침을 먹거나, 그리고 커피를 내려서 마시거나 이렇게 생활을 합니다. 그게 5시에 일어나니까 제가 8시에 집을 나서거든요. 3시간이라는 시간이 저에게 주어집니다.
사실 이런 습관에 관련된 책들이나 동기부여 이런 책들을 보면은 약간 뻔한 내용들이 많아요. 근데 그 속에 뻔하지 않은 내용이 있어서 오늘 여러분들께 읽어드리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나에게 새벽은 휴식이다 라는 부분이에요. 새벽 4시 반에 일어나서 이분은 미국에서 변호사 자격증을 2개를 취득하시고 지금은 국내에 오셔서 모 기업의 변호사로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와, 변호사? 그것도 미국에서? 그러면 이 사람은 대단한 뭔가 정신력, 멘탈 이런 걸 가지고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분 스스로도 굉장히 그런 고된 공부 같은 거에 지칠 때가 굉장히 많았다고 해요. 생각만 해도 되게 좀 힘들어 보이지 않으세요? 미국에서 그것도 변호사 자격증을 2개나 땄다니. 그런데 그 사람이 하는 얘기가 새벽은 휴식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4시 반에 일어났다고? 와, 너무 빡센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에게 해주는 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매일 새벽 기상을 실천하는 나에게 사람들은 엄청 바빠 보이네. 그냥 대충 살아. 좀 쉬세요. 왜 이렇게 열심히 살아요? 라고 한마디를 보태곤 한다. 바쁜 것은 맞다. 열심히 사는 것도 맞다. 하지만 이게 힘들지는 않다. 나는 살면서 무언가를 쉽게 얻은 적이 없다. 앞으로 계속 이야기하겠지만 늘 남들보다 더 노력하고 참아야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었다. 반면 나와 달리 쉬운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도 존재한다. 자세한 속내까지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겉으로 보기에 그들은 나보다 수월하게 좋은 기회를 얻는다. 내가 뺑뺑 돌아가서 도달한 목적지에 수만 번 헐떡이지 않고 도착한다. 이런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어떻게 일이 그리 잘 풀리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괜히 억울하기도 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자연스럽게 나 같은 삶의 장점을 깨달았다. 사람들이 피하는 험난한 길이 나에게는 몇 번이고 지나왔던 길이었다. 그 길을 걷는 동안 넘어져도 매번 다시 일어났다. 그러면서 외롭고 끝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서도 즐거움을 찾는 습관을 길렀다. 아무리 큰 걸림돌이 있어도 끈기 있게 밀어붙이는 방법과 숨이 넘어가기 직전까지 멈추지 않고 달리는 방법도 배웠다. 새벽 기상은 이 과정을 가능하게 한 버팀목이었다. 그리고 바로 나오는 이 부분이 저에게 영감을 주는 부분이었어요.
사람들은 내가 무언가를 더 하기 위해 4시 30분에 일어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나에게 새벽은 극한으로 치닫는 시간이 아니라 잠시 충전하는 휴식 시간이다. 새벽을 휴식 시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이 부분에 굉장히 공감을 많이 합니다. 새벽에 일어나 보신 분들은 아마 이 제가 하는 얘기에 공감을 하실 거예요. 새벽에 일어나면 일단 전화가 오질 <laughs> 않습니다. 전화, 카톡. 우리는 굉장히 이제 지금 시대가 모두가 연결되어 있는 그런 시대잖아요. 그런데 새벽 4시 30분, 5시 이때 이제 일어나 보시면 카톡 오지 않아요. 전화 오는 데도 없어요. 그러니까 온전히 나만의 휴식 시간을 가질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새벽 기상의 효과는 나만의 이야기가 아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는 행동은 정신 건강에 실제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아침형 인간 유전자를 가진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우울증 위험이 낮고 주관적인 행복감이 높다고 한다. 인간의 생체 리듬은 24시간보다 약간 긴데 빛을 감지하는 망막 세포가 매일 아침 24시간에 맞춰서 이를 초기화해 일상에 잘 적응하도록 돕기 때문이다. 휴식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보통 사람들은 낮잠을 잔다거나 아니면은 친구들과 어울려서 맛있는 <laughs> 음식을 먹고 수다를 떤다거나 술을 마신다거나 이런 걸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 저자는 새벽 기상을 통해 삶을 즐기기 시작한 뒤에 일상에서도 사소한 여유를 찾는 법을 알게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물론 여행을 가거나 해서 재충전의 시간을 가질 수도 있어요. 여행을 가서 어느 숙소에 묵을지, 어떤 걸 먹을지, 그리고 뭔가를 찾아다닌다는 것 자체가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소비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새벽에 나와 만나는 이 시간, 나와의 1대1로 만난다는 이 느낌, 이게 굉장히 편안한 휴식을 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저는 이 부분에 정말 공감, 공감 200% 공감합니다. 혹시 새벽 기상을 결심하셨다라는 분들이 계시면 이 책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어떻게 일어나는지, 왜 일어나야 되는지 동기부여에 관련된 그런 책이기 때문에 한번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분 유튜버이신데 미국 변호사 김유진이라고 유튜버 내에 검색을 하시면은 나옵니다. 저도 뭔가 동기부여를 받아서 영상을 이렇게 남기기 시작한 지 벌써 2년이 지났더라고요. 그 첫 영상을 남겼을 때 그 마음, 그 느낌이 저는 아직도 생각이 나요.
내가 이렇게 영상을 기록으로 남긴 것 자체가 나에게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뭔가 비슷한 상황에 있는 사람들도 제 영상을 보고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가족들과의 어떤 책 소통도 하고 싶어서 남기게 됐었거든요. 최근에 제가 어떤 책에서 본 얘기인데, 자식 교육의 가장 효과 좋은 방법은 뭐냐면 여러 말을 하는 것보다 등을 보여줘라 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등을 보여줘라는 건 내가 바로 그걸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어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제가 직접 뭔가를 경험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그 이야기를 간접적으로 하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